안녕하세요, 명우입니다. 오늘은 물고기 보여줄 건데요. 이번에도 네, 제, 제가 만든 걸 보면서 네, 같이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정말 네, 전 참고로 말 안 할 거고요. 내가 좀 액션.
要不要喝茶呀？
왜?
又喝了一个东西，
음.
我放开，你在等。
와, 대박. 잘 뜬다. 네, 여러분, 이건 제가 코로나가 걸린 게 아니라 그냥 목이 아파요. 지금 제가 약을 먹고 있거든요. 목이 아파서. 음, 대박. 이건 내가 만든 거라도 이건 너무 멋있다. 이건 내가 첫 비디오를 찍는 거야, 이거. 아빠 없이. 와, 이거 대박이다. 네, 진짜. 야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다음에도 영상이 따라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아,